오늘은 나는 솔로 22기 영숙님이 또다시 인스타그램에 고소 관련 글을 올리셨습니다. 이전에도 고소 선언을 하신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비슷한 내용으로 글을 게시하셨네요. 오늘 올린 해피 불금 사진은 노래방에서 100점을 받은 사진이었습니다. 영숙님은 자신의 일에 대해 오해가 많다는 점을 지적하며 쉬고 있다고 말한 적은 없지만 안식기를 가질 계획이었다고 했습니다. 또한 자신이 고졸백수라는 이야기가 돌고 있는데 평범한 서울 4년제 인문대학을 졸업했고 20대 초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쉬지 않고 일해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어린 시절부터 꿈꿔온 행복한 가정을 꾸리기 위해 출연을 결심했다고 설명하며 아이들을 가르치며 느낀 감사와 기쁨도 함께 언급했습니다. 학부모들과의 따뜻한 관계도 유지하고 있으며 그런 일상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자, 영숙님은 이제 자신에 대한 비방과 억측을 더는 참지 않겠다고 했으며 악플에 강경하게 대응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앞으로 악성 댓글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조치할 계획이라고 강조했고, 최근 방송을 보고 자신의 언행에 대해 생각이 달라졌다는 점도 털어놓으면서 친구의 조언을 이제야 이해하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고졸 백수 등의 허위 사실에 대해서도 고소를 진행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이제 결국 영수님은 시청자들에게 이번 일을 잘 해결하고 앞으로 자신에 대한 비방과 허위 사실 유포에 대해서 강경하게 대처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표명한 셈입니다. 아무쪼록 영숙님 대처 잘 하시길 바라고, 예, 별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